쌤 키링 짱 예쁜데.
응. 아, 그게 원래 투명으로 뽑았는데 뭐가 잘못됐나 봐요. 투명으로 안 왔더라고.
근데 전 이거 마음에 들어요.
다행이다. 콜북 오면 콜북에 써요.
아, 이거 너무 귀여워요. 됐다예요. 이제 수업.
이게 뭘까?
무슨 음료예요?
내가 뭘 산 거지? <laughs> 민트인가 하고서 먹었는데 아닌 거.
왜 뭐 하나씩 빠지는
맛있겠다. 아이스크림인가?
커피인데 뭐가 들은 거예요?
모르겠어요. 밑에 뭐가 있어.
그러니까 파랗네. 소다 맛인가?
그럴 줄 알고 시켰거든요.
아니.
근데 민트 맛도 아니고 아무 맛도 아니고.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거야.
아, 저 그 안에 있을 거예요.
드디어.
엽서에.
어, 뭐야.
아, 우와.
저 너무 저는 장터 열렸어요. 내용물은 똑같아요.
우와, 아무거나 가져가.
이런 거 같아요.
나 몰라. 아무거나 가져가.
감사합니다.
이거 뜯어봐도 되는 거죠?
네. 가방 안 들고 왔으면 진짜 큰일 날
편지 있어요?
뭐야?
뻔했어.
다들 왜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를 다 어디서 나? 이거 뭐 세트야?
귀여운 스티커예요?
어.
제가 그거 광인이라 돈을 다 거기다 쏟아서.
이거 다 붙일 데 없나?
저도 그런 거 좋아해서.
어제 꼴 보기 싫었는데 여기다 붙였지.
지금 그렇게 아 그거
이게 아마
아, 저거.
책 사이즈가 이거보다 작을 거거든요?
아,
이 정도 되나?
생각보다 작네요.
그래서 그렇게 부담 안 가져도 돼요. 마스크 안 되지.
안 쓰면 안 되죠.
나랑 나중에 따로 만나서 쓰고 싶어? <laughs>
면담 면담. 뭐라고 하지?
뭐 응원한다, 항상 지켜보고 있다.
짧게 짧게 짧게. 이 정도?
너무 짧게 쓰면 여백이 너무 많겠죠?
글씨 크기, 글씨 크기.
글씨 크기요? 제가 알아서 확대하면 되니까.
아. 그러면 예쁘게 쓰는데 뭘
<laughs> 자, 여러분 두 장 쓰셔야 돼요. 세림이 거 하나, 형준이 거 하나. 샘송에게가 아니야. 세림이에게, 형준이에게. 이렇게 이걸 원래 저도 메모지 갖고 오려다가 아, 또 틀려가지고 쭉쭉 지우느라 다 썼다고 못 쓴다고 하는 거 아니야? 이러고 책 들고 왔어. <laughs>
이거에 반.
움직여. <laughs> 연남 토마. 뭐 먹을까요? 세림이는 돈가스를 추천했어. 근데 난 여기서 돈가스를 안 먹어봤거든요.
돈까스 진짜 좋아하네요.
명란 바질 오일 파스타. 이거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이것도 맛있겠는데 이것도. 베스트 나의
두 장을 한 번에 넘겨. <laughs> 못 먹게 하려고.
못 먹게.
파스타 두 개에다가 돈가스 하나에다가 덮밥 하나를 먹을까? 혹시 세 개를 시켜야 하나요? <laughs> 아니죠? <laughs> 위 작은가 해서.
다섯 개를 시키면
다 이렇게 한번 해주실 수 있는지. 예. 됐다, 이제 찍어. <laughs>
명란 어떻게 비벼요? 아.
비벼 먹으라던데? <laughs> 그 파스타 처음 먹어보세요, 혹시? <laughs>
어떻게 비벼?
근데 브이로그 찍기 되게 좋은 폰이네요.
근데
구도가 나오나요?
삼각대를 넣기엔 너무 좁아서 어떻게든 됐다. 찍히겠지 뭐. 돈가스.
아무도 젓가락 안 쓰실 것처럼 하다 <laughs> 막상 보내니까 다 젓가락.
어쩔 수 없다. 이거 맵다.
아, 매워요?
응.
매운 거 잘 못 드세요?
아니, 잘 먹는데 생각보다 매운 줄 몰랐어. 맛있겠다. 푸딩 있네, 푸딩. 붕어빵 와플은 뭐야? 졸라 귀여워. 사진은 누구한가에게 맡길게, 나는.
전 양으로 승부해볼게요.
혹시 롤케이크 이쪽으로 좀 돌려주실 분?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지금.
이거를요? 다 애매하다. 엄지?
근데 진짜 피부 하얗다.
맞아요.
도망쳐. <laughs> 도망가는 거 봐, 귀여워.
아. 기본 세트예요. 제가 뭐 이걸 일부러 들고 다니는 건 아니고.
맨날 들고 다니는 것 같은데, 일부러?
아니에요. 예, 이거 샀는데 이렇게 딸려온 건데.
아, 저렇게 아래로 긁는 거야? 난 맨날 옆으로 긁었는데.
그럼 옆에 다 나가잖아요. 네.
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글지글한가 봐. 포카 들을 때 이쪽 손가락 들어?
응.
어.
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횡한 거야, 나만. 되게, 되게 신기하게 보고 있어. 저 약간 지금 <laughs> 그 동물원 원숭이 된 기분이에요. 훨씬, 훨씬 낫다, 이제.
갑자기 사람 손 됐어. <laughs> 이쁘다.
예쁘다.
여기 한번 보여주세요. 감사합니다.
하나 들까요?
하나 들어주시겠어요? <laughs>
좋았어. 이제 이렇게 세트야.
오, 확 사는데. <laughs> 이거에 러비티 브이로그라고 붙이면 세림이가 읽어주고 볼 거야.
근데 목소리가 달라져. 말하는 목소리랑?
뭐야? <laughs> 뭐야?
마지막.
귀여워.
뭐야, 읽고 있어?
난 어차피 읽어.
나 원장님은 나도 에어드랍 만들자.
그런데 그래도.
이름 뭐라 그러죠?
아니 왜 도대체 이렇게 여백이 없지?
키위 이자님 나에겐.
혹시 내가 여백이 좀 화낼까 봐 그런.
아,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?
아니 그건 아니야.
보통 이렇게 안 되나?
보통 이렇게 다시 꽉 안 채우지. 보통 이렇게 쓰지 않나?
응.
아, 그랬어.
이쪽에다 이렇게 남기고 약간은.
그래서 아빠 거 같나?
아니, 거기서 이건 아빠 거의 문제는 거기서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.
아, 몰랐어요.
세림이 얼굴 보면서 써야겠어.
네, 그럼 인터넷에 시험 보고 자기가 저는 그냥 익명의 러비티 하려고.
익명의 송단. 그래.
어디야?
아, 약간 막 마땅한 닉네임이 없어가지고.
한 1시간 반은 걸리지 않을까?
그렇다고 본명
갑자기 성공이 잘 나왔는데 뭐
아이폰은 그거 되지 않아요?
레몬
메모지.
나 얘 눈화장 벌겋게 하면 올리고 싶어.
아, 저
뭐야? 눈이?
어제 술 마셔가지고
한숨이 내 아들이야.
아, 미안해.
<laughs>
남의 아들을 내가. 남의 아들.
어떻게 손
괜찮아요. 하고 닦을게요. 다시 흘릴 것 같아.
물티슈 달라 그럴까?
다시 흘릴 것 같아서. 어차피 다 자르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째 불길해요, 이거. 자를 때마다 이래야 하는 건가?
아, 감사합니다. 이번엔 좀 달라.
그래?
아니네.
여기가 조명이 그거여가지고.
끝났어요.
짠. 됐어. 먹어.
그래서.